Hi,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헤라코카입니다. 자, 이번에는 저번에 BMX 스페이스에 이어서 skate space 게임을 할 거예요. 이건 2편입니다. BMX는 1편이고요. Skate Space는 2편입니다. 자, 이거 Skate Space를 해석하면 스케이트 공간이라는 거죠. 그럼 BMX는 BMX 공간이라는 거고, 네, 한국어로 번역하면 쉬우니까 한국어로 번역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앞바퀴 드는 것도 있고 뒷바퀴 드는 것도 있고요. 누워서 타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누워서 탈 때는 점프밖에 못해요. 점프밖에 못하죠. 맞죠? 그리고 일어서서 탈 때는 앞으로 구르기도 할 수 있고 뒤로 구르기도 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그게 누워서 탈 때는 점프밖에 못해요. 그리고 일어서 탈 때는 옆으로 구르기도 할 수 있죠. 하지만 누워서 탈 때는 뒤로 구르기를 제가 아무리 하려고 노력해도 안 되더라고요. 솔직히 그건 좀 위험하긴 해요. 그쵸? 네, 여기 초록색 곰이 누워있는데 이 초록색 곰을 제가 박아보았습니다. 쓰러진 초록색 곰. 제가 BMX 스페이스에서는 곰이 있죠. 그쵸? 제 영상에서도 나왔죠? BMX 스페이스에서는 곰을 샀는데 여기서는 그거는 실제 돈이 아니라 단순한 게임에서의 돈일 뿐입니다. 진짜로 돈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서는 돈 버는 방법이 있거든요. 게임에서 단순한 돈 말이죠. 그 돈은 벌 수 있는 법이 있는데 그게 운이 좀 따라줘야 돼요. 그래서 그게 하려니까 잘 안 돼요. 운이 안 따라줬나 봅니다. <laughs> 운이 좀 있어야 돼요. 운이 좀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운이 그냥 운으로 하는 거예요. 그 게임에서 단순한 돈을 모으는 방법. 그리고 이거 스케이트보드 하나에 1,500원이에요. 엄청 비싸요. 근데 저는 기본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1,500원은 단순한 게임에서의 돈이 아니라, 원에 넘어졌죠. 그 단순한 게임에서의 돈이 아니라 아마 실제 돈일지 싶습니다. 자, 왜냐면 1,500원 모으려면은 엄청나게 힘들거든요. 그리고 참고로 곰은 500원입니다.
요자, 요자. 그리고 달리다가 달리다가 스케이트보드 타면 정말 빨라져요. 요빠. 그리고 저 누워서 타는 기술이 실제로 있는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로 실제로 있는지 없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고 알면 되죠. 제가 자전거에 관심이 많아서 자전거에 대해서 별로 아는 건 없지만 스케이트보다는 자전거를 더 잘 알죠. 네, 이렇게 달리다가 스케이트보드 빨리 타려고 하다가 이렇게 넘어져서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완전 안전, 운전 해야 됩니다. 지금 또 욕심 부리다가 또 넘어졌죠. 요정. 네, 이 게임에는 노래가 없어서 제가 노래 넣을게요. 둔둔둔 둔두루둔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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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두루. 네, 노래는 안 넣도록 할게요. 제가 노래를 부른 거예요. 절대로 뺏긴 거 아니에요. 제가 그냥 방금 지은 거예요. 둔두둔둔 둔두둔둔 둔두루둔둔 둔두루둔둔 딴따란따란 따라라라라. 네, 이제 그럼 헤라코카 헤라스 안녕! 바이.